뭐 이억 정도는 제 힘으로 버는 것 같아요.
수수료 제일 많이 받았던 금액 기억하세요?
한 칠천만 원? 지금 현재 아예 제 돈 안 들어가고 투자를 해놓은 상태죠. 찍고 있어요, 바로.
바로 시작하는 건 아니고 계속 찍을 거예요.
아, 계속 찍을 거예요.
네.
잘 찾아오셨네요.
바로 한 번에.
아, 진짜.
부동산 경력이 있으니까 아무래도. 오늘 일정이 빡빡하실 건데.
좀 그렇게 짜는 봤어요. <laughs> 그래야 뭐, 뭐라도 나오겠죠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대구에서 요이땅 부동산 중개법인을 운영하고 있고요. 현재 그 스타트업도 같이 하고 있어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색하네요.
이른 시간 나가시는 이유가 있어요?
저희가 월요일마다 그 요이땅 전체 회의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사무실 문 열어놓고 회의하러 가려고 해요.
부동산 쪽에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부동산 관련해서 일한 지는 한 육 년, 칠 년 됐고요. 거의 한 스물일곱 살부터 했으니까 저 사무실을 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스물일곱 살부터 했다 그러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지금 구십, 어, 만으로 삼십삼 세, 삼팔 강땡. <laughs>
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언제 취득하셨어요?
어, 제가 이천십오 년도 이십육 회 공인중개사 자격증 땄어요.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자격증을 딴 것 같아요.
그 스물여섯 살 때 자격증을 따야겠다고 결심한 계기가 뭐예요?
음. 지금 그 생각하면 웃기긴 한데, 제가 그때 학교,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취업 준비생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 은행에 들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, 그, 그 펀드 시험인가? 그걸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그 올해, 그날 그 해에 칠 수 있는 마지막 시험이었거든요. 이제 그 해가 넘어가 버리면은 일반인들은 시험을 못 치고 은행원들만 시험을 칠 수 있는 해였어요. 근데 제가 그때 뭐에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그 시험 접, 접수를 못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완전 좌절해가지고 막 펑펑 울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 만나던 남자친구가 제보고 갑자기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을 쳐보래요. 어. 근데 저는 그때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이 뭔지도 몰랐고 뭐 하는 일인지도 몰랐거든요. 근데 이제 저보고 평소에 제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건물에 뭐가 들어왔는지를 좀 유심히 봤대요. 그 남자친구 말로는. 그래서 그걸 한번 준비해보면 어떻겠니? 해서 이제 준비를 그날 <laughs> 바로 하게 됐어요. 근데 이제 해보니까 저의 적성이 또 맞더라고요. 일이 다행히. 잘 지내고 있지? <laughs> 고마워.
공인중개사 자격증 준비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있어요?
어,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전공자가 아니니까 이 용어 자체가 너무 어려웠어요. 어, 복대리니 뭐 이런 용어들 있잖아요. 처음 들어보는 용어들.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좀 사전 검색하는 시간들이 길었던 것 같아요. 네이버에.
원래 전공이 뭐였어요?
원래는 제가 국사를 전공을 했어요. 안 어울리죠?
공인중개사 시험 일, 이 차 한 번 해보신 거예요?
네, 저는 동차 합격했어요. 그때는 뭐 인생에서 뭔가 마지막 승부수 같은 느낌이라서 그냥 한 번에 올해 일 년 내가 투자하고 끝내자라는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.
노하우 같은 거 있어요? 간략하게?
하루에 두 과목씩 공부를 했는데 그때 쉬운 과목 하나랑 어려운 과목 하나 이렇게 같이 공부를 했었어요. 근데 이제 독학은 절대 비추. 인강을 듣거나 학원 다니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좀 꾸준함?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게 좀 시험의 관건이 아닌가 싶어요.
신문 구독하시는 거예요?
네, 구독하고 있어요. 이거는 네이버 맛동산 카페에서 만들어주신 자료인데 저희가 그 협력업체로 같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안에 보면은 세대의 집 내부의 그 길이까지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상담할 때 엄청 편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항상 요거 보면서 좀 상담을 많이 해요. 그리고 안에 이거 자세히 보면은 평면도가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아파트에서 방향이 어디로 나 있는지까지 다 그려져 있어요. 그리고 집 내부의 이제 길이라든지 그런 것도 다 알 수 있고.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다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희가 현재 시범 운영 중인데 나중에 이런 거를 부동산에 제공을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음.
사무실 열고 바로 또 나가시는 거예요?
네, 나가요 이제. 자, 그 우리 오늘 회의하러 가요. 제가 플랫폼 회사 스타트업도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월요일마다 그 회의를 해야 되거든요. 가보도록 할게요.
스타트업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건지 간략히 설명 좀 해주실래요?
어, 부동산 관련 뭐 플랫폼 회사 같은 거예요. 지금 저희가 한 일 년 정도 됐고, 어, 앱 개발 그런 것도 같이 하고 있어요. 저희가 그 부동산 카페를 좀 앱으로 바꾸려고 하거든요. 카페를 좀 앱으로 전환을 해가지고 좀 부동산 플랫폼 회사를 만들려고 해요.
우리가 생각하는 부동산 하시는 거랑 하시는 일이 좀 다르네요.
이제는 좀 시대가 빨리 변하고 있잖아요. 거기 발맞춰가지고 좀 유튜버라든지 뭐 네이버 카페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같이 하고 있어요. 하나의 큰 부동산 종합 플랫폼 회사 만드는 게 또 저의 목표거든요.
겸업하시는 일이 또 있어요?
주식회사 요이땅이 있고 요이땅 부동산 중개법인이 있어요. 요이땅은 스타트업 하는 회사고 요이땅 중개법인은 이제 중개하는 회사고, 두 개 다 관련 있는 일들이라 가지고 뭐 같이 일한다고 보면 돼요. 음.
대구 요즘 부동산 시장은 어때요?
대구 완전 아파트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아요. 올해가 아파트 입주 물량이 제일 많거든요. 피가 많게는 뭐 마피 뭐 칠천, 뭐 구천 뭐 이런 것도 있고, 비스텔 중에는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분양 할인 판매한 것도 있고. 음.
그러면 오억이던 게 이억 오천에 분양하는 거고, 마피 칠천이면 내가 오억에 샀는데 사억 삼천에 내놓는 거잖아요.
맞아요. 이제 잔금을 못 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다 그렇게 내놓더라고요. 지금 전국에서 대구가 경기가 제일 안 좋을 것 같은데, 부동산 경기는. 공급 많으면은 진짜 못, 장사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뭐 뉴스 보면은 문 닫고 폐업하는 공인중개사분들 많다고 하시잖아요. 음. 그래도 저희는 거의 상가 쪽으로 지금 많이 하다 보니까 다행히 뭐 유지고, 유지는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마피 이런 게 많으니까 서울에서 사기치러도 막 내려오고, 아파트 중개하는 게 요새 또 이제 쉽지가 않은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가겠습니다. 저희가 inbound가 오십칠 건 있어, outbound는 백사십팔 건, 방문은 세 명, 매물 접수는 팔십이 건 있어요.
미팅 끝나신 거예요?
네, 이제 회의는 다 끝났어요.
끝났어요?
음, 사무실 넘어가야 되고.
중개사 하시고 처음부터 이렇게 중개법인에 소속돼서 일과가 이렇게 바쁘셨어요?
네. 원래는 제가 그 분양 상담사 이런 걸 했었는데, 그때 그걸 하다가 이제 더 이상 이제 배울 게 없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바로 부동산 사무실을 차렸어요. 그때는 개인 사무실로 차렸지. 근데 그때도 진짜 엄청 바빴어요. 그 대구가 그때는 다 다른 지역이 조정지역으로 묶였을 때거든요. 근데 그 한 군데만 안 묶였어. 그 지역 하나만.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뭐 계약을 그때는 많게는 한 달에 한 스물한 건씩도 했었어요. 매매 계약을. 음. 근데 그때가 더 바빴던 것 같아요. 그때는 한 달에 하루 쉴까 말까 했었어요. 손님이 워낙 많아가지고. 근데 지금은 상가로 좀 많이 하니까 아파트보다는 그래도 덜 바쁘게 움직이는데 수익은 뭐 그래도 더 괜찮은 것 같아. 음. 그 자격증 시험 치고 나서 우리가 그 시험 점수 나오는 데까지 한두 달 정도 걸리잖아요. 아, 그러면 그 기간 동안 무슨 알바나 좀 해볼까?
해가지고 이제 알바를 지원을 했어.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이제 모델하우스의 그 인포에 앉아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. 거기였던 거예요.
음,
그래서 어, 뭐지? 하면서 이제 들어갔지.
거기 예쁜 사람만 앉아있는데.
아, 맞아요. <laughs> 그때는 그때는 어- 젊으니까 그래도 좀 조금 더 예뻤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좀 이런 아파트 용어라든지 그런 걸 좀 많이 배웠어. 얘기를 하다가 그 대행사분 중에 그 대표님이 있었거든요. 그분이 이제 저를 좀 예쁘게 보셨어요. 자격증도 있는 것도 알고 이러니까. 그 나중에는 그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어. 그러면 너는 이 분양 대행사에서 한번 기획 관련해서 한번 배워보지 않겠니? 부동산을 안 들어가고 그 분양 대행사 쪽에서 일을 했었어요. 음.
분양 대행사 쪽은 어때요? 피 튀기지 않아요?
어, 피 튀기죠. 음, 피 튀기는데 뭐 어쨌든 저는 그때는 직원으로 일- 월급 받고 일했었거든요. 그때 월급이 뭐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거기에 있- 있다 보니까 그 상담사분들이 돈을 엄청 잘 버는 거예요. 계약할 때마다 기본급도 깔려져 있고 또 계약할 때마다 인센티브도 나가니까 뭐 기본 오백씩 이상은 다 벌어 가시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저도 이제 꿈을 키웠지. 저도 저분들처럼 어, 한 달에 오백씩 이상은 벌자라고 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고 나서 또 그 분양 대행사 나와가지고 또 우연찮게 저도 그 상담사 자리가 나와가지고 또 그쪽으로 들어가게 됐고 그 상담사 직종이 나눠져 있거든요. 그냥 기본급 없이 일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기본급을 깔아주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급을 깔아주는 쪽으로 갔었는데 근데 거기는 경쟁이 엄청 치열해요. 그 자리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? 그 기존에 계시던 그 아주머니 분들이 텃세가 엄청 심해요. 그래서 나이가 어린 사람은 안 끼워주거든요, 잘. 근데 또 어떻게 우연찮게 또 거기 위에 언니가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또 제가 그때 스물아홉 살 때 어린 나이에 거기 들어가게 된 거죠. 거기서 한 일 년, 이 년 정도 갔는데 거기에 그 미분양 아파트 현장에 들어갔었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 가니까 또 이게 상담 기술도 늘어나게 되고 어, 뭐 아파트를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까지 이제 싹 다 배우고 오는, 왔는 거예요, 거기서. 더 올라가봤자 그냥 아파트 많이 파는 게 다인데 그래서 그거 생각하고 나니까 아, 이제 내가 차릴 때가 왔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이제 그 아파트 그때 내가 미분양해서 팔았던 아파트 현장에 가서 <laughs> 바로 사무실을 차렸지.
사무실을 차릴 때 초기 비용 들고 이러는 건 어떻게 하셨어요?
그 기존에 사무실을 운영하던 소장님이 있으셨어요. 근데 그분이 남자셨는데 그 아파트 할 여자 소장이 필요했던 거야, 그분이. 그래서 제가 거기를 그냥 들어갔어요. 보증금이나 이런 것도 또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안 냈죠. <laughs> 안 내고 그냥 이제 합동사무소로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 이제 사무실 저희가 한번 옮겼어요. 그게 아파트 입주하면서 입주한 아파트 내에 있는 상가로 갔는데 그때 이제 옮겨가면서 월세도 반반 부담하고 좀 수월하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람들은 제가 뭐 바로 하루아침에 그렇게 뭐 중개를 대박 나고 잘하고 이런 줄 아시는데, 저도 그 전에 정말 많은 노력과 고생들이 있었거든요. 밑바닥부터 일을 배워왔었고, 또 타지에서도 일을 하러 간 적도 있고.
그러면 사무실에 직원은 총 몇 분이신 거예요?
지금은 한 명 있어요. 다 나가고 요새 <laughs> 아파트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계시다가 이제 또 일을 그만둔 상태예요. 한 칠억대, 팔억대 정도 생각하세요, 금액대는.
부동산 사무실 놔두시고 밖에서도 계약하시나 봐요?
어, 한 번씩 계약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어.
중개하셔가지고 수수료 제일 많이 받았던 금액 기억하세요?
한 칠천만 원?
한 건에 칠천만 원이요?
네.
아, 상가였어요?
상가였어요.
아, 상가가 괜찮군요.
<laughs> 네. 돈이 되죠. 뭐 아파트 뭐 백 개 할 바에 상가 한 개 하는 게 그래도 돈 단위가 너무 커서 좋더라고요.
방금 커피숍에서 한 계약은 무슨 계약이에요?
어, 그 커피숍 그 건물 계약이에요.
매매요?
네네.
건물을 매매하신 거예요?
네, 매매.
건물 매매 되게 아무렇지 않게 말씀하시네요. 자주 있나요, 이런 일이?
<laughs> 자주 없어요. 빅이벤트.
엄청 바쁘시네요.
너무 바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일할 사람도 없고.
하루가 부족하시겠는데요?
맞아. 근데 직원 있어도 바빴어요. 왜냐면 내 일을 했으니까, 그때는 그 사람이 아파트 담당을 했으니까.
지금은 또 어디 가세요?
지금은 오늘 그 매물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보러 갈 거예요.
어떤 매물이에요?
토지인데 이게 한 천오백 평 정도 크기로 나왔거든요. 임대차를 놓을 건데 건물을 또 새로 지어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가 토지도 한번 보고 인스타나 유튜버에 좀 광고 좀 하려고 영상도 좀 찍을 예정이에요.
그러면 아파트도 하시고 상가도 하시고 토지도 하시고 거의 다 하시네요.
만능이죠. <laughs> 아파트는 이제 좀 직원분들 주려고 하고 있고, 대부분 상가 맡아서 지급을 많이 하고 있어요.
부동산 계약을 잘하거나 손님을 만나는 노하우 같은 거 있어요?
뭐 어쨌든 이것도 다 서비스직이니까 첫 번째는 친절함이 일단 베이스로 기본으로 깔려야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사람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매물을 빨리 <laughs> 찾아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이천이십삼 년도 매출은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?
저희가 한번 정산을 하는데 그래도 그때 한 일억 이상은 넘었던 것 같던데. 아, 반기별로.
별로요?
예. 혼자 한 것만.
뭐 이억 정도는 제 힘으로 버는 것 같아요.
요새 부동산 줄폐업 하잖아요.
네.
그래도 승승장구할 수 있는 비결 같은 게 있으신가요?
저희는 좀 끊임없이 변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음, 이제는 예전 방식대로 중개를 하면 안 될 것 같고, 뭐 정말 유튜버라든지 인스타라든지 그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, 그리고 또 어쨌든 사람을 좀 대하는 일이니까 또 외모 가꾸는 거에 또 <laughs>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. 음, 품위 유지. 음. <laughs>
벤처기업 인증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.
네.
어떻게 받게 되신 거예요?
어, 저희가 중개사무소로 받은 건 아니고 요이 땅이긴 한데 거기는 플랫폼 회사예요. 그래서 아이티 쪽으로 저희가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어요.
스타트업 투자도 받으셨다고 들었거든요. 어느 정도 금액 투자를 받으신 거예요?
한 이억 정도 받았어요.
부동산에서도 스타트업 투자를 받을 수 있나 봐요?
어, 이것도 <laughs> 중개법인으로 받은 건 아니고 저희 그 부동산 플랫폼 회사로 저희가 받았어요. 음.
그렇게 하시도록 누가 알려주신 거예요? 아니면 혼자 고안해내신 거예요?
뭐 주변에 또 조언을 해주시는 분도 있으시고, 그다음에 이런 투자 받는 거는 저희가 좀 알아본 것도 있고, 음, 근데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어요. 음.
목표 같은 게 있으세요?
음, 저는 좀 단순히 중개만 하는 게 아니라 중개도 같이 하면서 좀 유튜버라든지 부동산 플랫폼이라든지 부동산 종합 플랫폼 회사를 만드는 게 저의 목표예요. 음, 좀 크게 크게. 이제 단순히 중개만 하는 시대는 좀 지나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중개하시면서 네. 가장 힘든 점은 뭐예요?
결국에 사람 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사람 때문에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음.
그러면 가장 좋은 점은 뭐예요?
음, 좋은 점은 일단 여자 직업으로서는 좀 자리를 잡으니까 이만한 직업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경력 단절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걱정도 없고, 또 제 스케줄대로 시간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여자 직업으로서는 추천. 음.
또 어디로 가세요?
이제 사무실 들어가려고요.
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으시겠네요. 이렇게 바쁘시면.
음, 거의 없죠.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평상시에 일 끝나고 집에 들어가시면 몇 시예요?
뭐 학교 마치면 거의 한 열 시쯤, 열 시, 열한 시 되고, 일 끝나고 가면은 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?
대학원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네, 대학원. 평일에는 진짜 없어요, 시간이. 좀 안 바쁠 때 시간을 내려면 낼 수는 있는데, 또 그 평일에 대부분 일하고 있잖아요. 더 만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이젠 나이가 어느 정도 넘어가니까 이 결혼이란 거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좀 좋은 사람이 있으면 하고, 없으면 말고. 너무 나이 때문에 뭐 섣부르게 결혼하지는 말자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정말 평생 동반자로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하겠지만, 그게 없으면 혼자서라도 좀 즐거우니까, 혼자서도 즐거우니까 있으면 하고 없으면 말고.
결혼관 같은 게 따로 있어요?
딱히 정해져, 정해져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둘이가 같이 산다고 했을 때 이게 플러스가 돼야지 오히려 혼자 있을 때보다 마이너스가 되면은 굳이 할 필요가 있나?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.
이성을 보는 가장 중점적인 게 뭐예요?
존경할 수 있는 사람, 배울 점이 있는 사람한테 좀 끌리는 것 같아요. 음. 이십 대 때는 그래도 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. 한 스물일곱, 여덟 때는. 근데 그 시간 지나고 나니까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. 그냥 그래요. 하든가 말든가 <laughs> 약간 이런 생각.
자녀 계획 같은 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?
자녀는 있으면 좋죠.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은 한 두 명 이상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, 부모가 다 죽었을 때 의지할 수 있는 가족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좋잖아요. 그래서 두 명 정도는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
부동산 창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해주시고 싶은 조언이나 팁 같은 거 있어요?
일단 바로 하지 마라. 어, 뭐 어디 가서 일을 배우던 아니면 뭐 관련 회사에 취업을 하던 이 부동산 일을 한번 경험을 하고, 어, 바로 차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부동산 차리면은 또 돈이 그만큼 들어가잖아요. 보증금도 들어가고 인테리어 비용도 들어가는데 내가 이 일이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무작정 부동산부터 차리는 것보다는 뭐 부동산 사무실이라든지 아니면 부동산 관련 회사에서 좀 일을 배우고 가는 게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음, 무슨 일이든 간에 나중에 다 이게 어떻게든 다 도움이 되더라고요, 인생에서. 그래서 어떤 경험이든 좀 두려워하지 말고 무슨 일이든 한번 다 도전해보고 경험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음.
지금 사무실 왔다가 다시 들어가는 것만 세 번째네요.
<laughs> 아, 진짜요? 일 비제예요.
가장 처음에 했던 투자는 어떤 투자였어요?
그 스물아홉 살 때쯤에 이제 투자를 했는데 딱 이천만 원 있었거든요. 제 전 재산이 그때는. 할인 분양 이런 기회들을 좀 많이 보게 되었어요. 그때 김해가 완전 미분양 천국이었는데 뭐 마피도 나오고 그다음에 할인 분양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했었어요. 할인 분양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받았거든요. 그래서 계약금이 딱 천만 원만 있으면은 그 아파트를 이제 계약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제 전 재산 중에 이제 반틈 천만 원을 거기 이제 투자를 한 거죠. 이걸 팔아도 천오백만 원만 벌어도 아, 이거는 내가 수익률은 괜찮다. 천오백만 원만 먹자는 생각으로, 그러니까 할인받은 금액만 먹자는 생각으로 그냥 그 분양가에만 팔자. 처음에는 그 아파트가 이제 금액이 안 올라가다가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전세 금액이 갑자기 훅 뛰었잖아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입주할 때쯤 되니까 거의 분양가랑 전세가랑 똑같아지는 거예요. 어. 그래서 그때 이제 전세를 놓고 제 모든 그 천만 원 투자했던 거 그대로 회수하고, 어. 지금 현재 아예 제 돈은 안 들어가고 투자를 해놓은 상태죠. 음.
이천만 원 가지고 있을 때 천만 원 투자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계기가 있어요? 결정적인?
음, 그 옆에 또 같이 일하던 언니가 또 그거를 하면 어떻겠냐 이런 이야기도 같이 해주셨거든요. 음, 그 언니의 좀 도움도 있었고 또 그때는 저도 한 부동산으로 한번 돈 벌어보자 이런 마음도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됐어요. 음. 사람들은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. 뭐 대부분 저는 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먼저 해보셔서 거기 돈을 불려가지고 또 그 돈으로 더 큰 데로 옮겨가고 음. 그 뒤로 저는 이제 그거 말고도 제 집도 또 장만하게 됐고,
아, 현재 살고 계신 게 곳이 자가예요?
네, 현재 자가로 살고 있어요.
부동산 해서 축적하신 돈으로 집 두 채를 마련하신 건가요?
그쵸.
부동산 할만하네요.
할만하죠. 뭐 이런 부동산 투자 이런 건 어디서든 가르쳐 주는 데가 없잖아요. 학교에서도 그렇고 뭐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만약에 저도 부동산 일을 안 했다면은 이런 투자라든지 이런 걸 몰랐을 거예요. 음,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빚지면 무슨 큰일 나는 줄 알잖아요. 음.
어, 대학교를 국사 전공하셨다고 하셨잖아요.
맞아요.
후회하지 않으세요? 난 처음부터 부동산으로 갈 걸 그랬다, 뭐 이런 후회라든지.
그 당시에는 후회했어요. 뭐 이런 과를 와가지고 <laughs> 돈도 안 되고 그냥 뭐 성, 성적 맞춰서 그냥 갔던 것 같고 그때는 제가 뭘 해야 될지 내가 뭘 잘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도 몰랐어요. 그냥 성적을 맞춰서 갔던 곳이 이제 그 국사학과였어요. 어, 그때도 당시 국사도 좀 재밌었고 근데 막상 나오니까 현실은 할 게 없던 거죠. 어, 대부분 저 같은 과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 뭐 공무원 시험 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제 성격상 좀 틀에 박혀 있는 성격이 아닌 것 같았어요. 저 스스로도. 좀 나는 뭔가 포부도 크고 저 스스로는 좀, 아, 나는 좀 남들과 다른데? <laughs> 나는 좀 대단한데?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거든요. 어릴 때부터. 근데 왜 난 이러고 있을까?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음. 그러면서 좀 자연스럽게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나서도 뭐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어, 나는 대단한 사람이 될 수 있는데 <laughs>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. 그래서 항상 좀 이런 부동산 대표로 꿈꾸고 또 나중에는 법인을 차린다는 꿈을 많이 꿨던 것 같은데 그게 지금 눈을 떠보니까 현실에서 다 이루어져 있고 시작이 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음, 이게 생각하는 대로 어느 정도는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음.
공인중개사 되고 나서 부동산 오픈하고 나서 이렇게 노력해야 이 정도는 될 수 있다, 이런 거 있어요?
어, 남들만큼 일하면은 남들보다 성공하지 못해요. 그러니까 남들보다 더 성공하려면은 그만큼 그 일에 내가 올인을 해야 되고 시간을 더 써야 되고 노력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정말 열심히 일했던 것 같아요.
이제 아침에 만났는데 해가 졌거든요? 퇴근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이제 학교 가려고요. 음.
대학원이요?
네, 대학원 가고 있어요. 음.
전공은 뭐예요?
경영학 전공하고 있어요. 그 왜 부동산 전공 안 하냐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던데, 어, 부동산을 일단 경험이 한 육 년 정도 하니까 아직 뭐 다 안다고 하지는 못하겠지만 이게 사업을 새로 시작하다 보니까 경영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내가 또 너무 모르면은 회사를 운영할 때 좀 힘드니까 일단 경영부터 배우고 뭐 부동산은 또 나중에 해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경영을 전공을 하고 있어요. 올해 입학을 했어요. 음.
대학원은 일주일에 몇 번 가요?
세 번 가요.
한 번 가면 몇 시간 수업이에요?
한 번 가면은 보통 두 시간씩 해요. 아, 두 시간 반? 하나? 두 시간 반씩. 음.
수업 들으시는 거 맞으시죠?
아, 들어요. 저 그래도 저번 학기 때 올 에이 풀 받았어요. 왜 받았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
공부 엄청 잘하시는군요.
그냥 했는데 뭐 열심히 했다고도 생각은 안 했거든요. 일 끝나고 그냥 새벽에 좀 하는 정도? 근데 좀 점수를 잘 주셨어요.
열심히 하면 난리 나겠네요.
<laughs> 난리 날 뻔했어요.
공인중개사 시험은 학원 다니셨어요?
네.
아니면 온라인으로 하셨어요?
어, 저는 인강 봤어요. 온라인으로. 그래서 인강도 그때 뭐 동차 합격하고 또 어느 점수 이상으로 받으면은 장학금 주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는 동차 합격해서 돈 받고 또 우수 성적으로 합격해서 장학금 받고 결국엔 공짜로 했죠.
과목 점수가 몇 점 나오는지 기억하세요?
학개론은 두 개 틀렸던 것 같고 민법이 한 개 틀렸나? 그다음에 중개사법이 한 개 틀렸고 그다음에 공법이 팔십 점. 제일 못했던 게 공시법이랑 세법. 그게 한 칠십팔 점, 뭐 칠십구 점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성적이 우수한 사람들은 그 다음 해에 그 시험 출제할 때 그런 출제 모의 위원으로 가거든요. 연락 안 받아봤죠? 모르죠, 그런 거.
꿈에, 꿈에도요.
<laughs> 이제 모집을 해요. 그래서 우리가 그런 한 상위 몇 프로 되는 사람들만 뽑아가지고 그 다음 해에 나올 시험을 미리 쳐봐요, 저희가. 근데 제가 거기서 삼 등 했어요. 그래서 거기서 또 상 받고.
또 취미 같은 게 있으세요?
어, 운동을 좀 꾸준히 하고 있어요.
어떤 운동이요?
헬스. 그냥 뭐 가서 자전거라도 타고 아니면 걷기라도 걷고 근육 운동도 좀 하고 좀 꾸준히 관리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
혹시 술은 잘 안 드시나요?
어, 술은 몸이 안 받아요. 술자리 이런 거는 좋아는 했는데 피곤해서 오래 못 있고 술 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.
등록금 비싸요?
서울 이런 데보다는 저렴한 것 같아요. 여기가 그래도 국공립이라서 삼백만 원 안?
에이플이면 장학금도 받으셨겠는데요. 얼마 정도 받았어요?
장학금 준다고 해서 내심 좀 기대했는데 장학금 보니까 삼십만 원 주더라고요.
제일 앞줄에 앉으실 거예요?
앞에 앉아야 성공한다고 하더라고요. 안 가세요?
그러면 <laughs> 열공하세요.
<laughs> 네, 들어가세요.
가보겠습니다.